일월 십구일 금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바울도 고백했던 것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은 잠깐이고 가벼운 것이다. 무엇에 비하면요? 우리가 천국에서 누릴 것들에 비하면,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오늘 베드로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근심할 수밖에 없다. 근심 안 할 수 없다. 그러나 그 근심은 잠깐이다. 작은 것이다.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는 크게 기뻐할 수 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의 영광과 존귀를 허락하실 것을 우리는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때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관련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믿음은 금, 불로 연단해도 정말 정금이다, 순금이다, 귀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그 금도 없어지는데 그 없어질 금보다 더 확실한, 더 견고한 영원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어, 나는 금이 더 좋은데 요새 금값이 많이 올랐는데 이러시는 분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죠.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금값이 올라도 그 금은 이 세상에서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없어지지 않는 것, 보다 확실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없어지지 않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이 믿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여러 가지 시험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나의 근심이 바뀌어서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찬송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는 우리의 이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에게 영광과 존귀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도 고백했고 베드로도 고백했고 이 고백은 무엇입니까? 기대하고 바랬죠. 그들이 기대하고 바랬던 것을 우리도 똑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 우리도 기대하고 바라면서 우리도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고난당하고 힘들어하고 낙심해 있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 우리 성도들 있다면 손잡아 주시면서 우리 믿음이 더 귀한 거야. 믿음으로 이길 수 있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신다고 했잖아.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칭찬과 영광과 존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며 천국을 바라보며 오늘 견뎌보자. 함께 기도하자. 이러면서 믿음의 위로, 믿음의 사랑, 믿음으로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일어나가며 예수님 닮아가는 일에 힘써갈 수 있는, 맡겨주신 사명을 힘껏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요, 우리의 공동체요, 우리 교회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미리 알고 계신 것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납니다. 그 시험 속에서 힘들어하고 버거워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을 주시면서 그것은 잠깐이요 작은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크고 영광스러운 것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썩지 아니할 영원한 믿음, 확실한 믿음 주셨으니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 믿음 때문에 우리에게 영광과 존귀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도 붙들게 하옵소서. 베드로도 바울도 붙들었던 그 말씀을 우리도 붙들고 오늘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시되 우리의 마음이 넉넉하게 하시고 여유롭게 하시고 그야말로 세상을 다 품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넓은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오늘 하나님 홀로 찬양받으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은 잠깐이요 금보다 귀한 확실한 믿음으로 받을 칭찬과 영광을 기대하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